그 이번 시간은 그 고추 삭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 재료나 준비하는 과정은 그 상당히 그 간단합니다만 그 조금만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 그 충분히 맛있는 그 반찬을 만들 수 있는 만큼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재료는 제가 그 고추 이 킬로그램 정도를 그 삭히는 그런 과정으로 해서 어 그 준비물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 일단 식초 약간 하고요. 이건 그 고추 그 씻는데 예, 사용하는 거라 조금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물은 약 사 리터, 그 다음에 천일염 소금, 그 다음에 소주 그 지금 여기 보면 육백사십 리터인데요. 요거 한 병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만 준비하시고, 이제 고추는 잠시 후 그 밭에서 직접 따서 한 이 킬로그램 정도를 따서 그 고추 삭히는 그러한 저기를 어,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. 고추는 요, 이 정도면 어, 될 것 같습니다. 그 고추 한번 저울로 한번 달아보고, 음. 이 킬로그램가 약간 넘는데요. 식초를 어, 약간만 부어서 고추를 담궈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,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담궈 놨다가 다시 깨끗하게 씻, 씻으면 되겠습니다. 여기다가 천일염, 다 쓴 소금 다섯 개.
그 담궈 놓은 지 한 오 분 정도가 지났는데요. 그 깨끗한 물로 한 두세 번 씻어서 소쿠리 등을 이용해서 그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고추 꼭지를 조그맣게 이렇게 짧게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, 어, 고추에 소금물이 잘 배이도록 고추의 끝 부분을 이쑤시개나 포크 등을 이용해서 그 찔러 주는데요. 그 꼭지 부분 가깝게 그 구멍을 내게 되면은 그 씹을 때 물이 튀어나오는 등 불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고추의 끝 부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고추에 구멍 뚫는 건 다 끝났고요. 이제, 어, 그 끓인 물을 그 부어서, 어, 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, 이 보통 뭐 돌이나 그 무거운 그 접시 같은 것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 눌러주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누름판이 있는, 요 누름판이 있는 그 용기를 그 활용을 해서 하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한 그런 면이 있습니다. 고추를 넣어주시고, 어, 그 다음에 뜨거운 상태에서 부어야 이 아삭한 그러한 그 특성을 계속 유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뜨거울 때 부어주시는 것이, 예, 좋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 고추가 위로 뜨는데요. 이것을, 어, 저기 누름판으로 누른 후 그 한 1시간 정도, 어, 눌러서 보관했다가, 어, 다시 이제 그 소주를 이렇게, 에, 부어주는데요. 그 소주는 그 골마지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 이런 과정이 그 끝나고 나면요, 그 누름판으로 꼭 눌러, 눌러서, 어, 고추가 다 잠기도록 하고, 어, 그 다음에 뚜껑을 그 닫은 후에 그 그늘진 상온에서 삼, 사일, 어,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 삭힌 지 이제 그 사 일이 지났는데요. 그 열어서 그 상태를 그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고추가 제법 색깔이 많이 변했는데요. 그 상태도 아주 그 좋아 보입니다. 그, 그 소금물의 그 염도가 낮아졌기 때문에 그 소금물만 따라서 그 끓였다가 그 식혀서 다시, 예, 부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염도를 좀 높여서 해야 잘 그 삭, 삭힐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이런 과정이, 과정을 한 번 정도 하시는 것은, 어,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삭힌 그 고추는 그 동치미 담는 데에도 많이 사용도 하시고, 어, 그리고 각종 그 밑반찬이나 반찬 등으로, 어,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이런 과정이 마무리되면 그 다시 누름판으로, 어, 눌러서 그 그늘진 곳에서 한 십 일 정도 더 보관하시면 완성이 되는데요. 그 십 일 후에는 그 적당한 용기에 옮겨 넣어서 그 냉장실에 보관하시고 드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고추 삭히는 과정을 모두 소개해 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